2025년 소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2009년, 1997년, 1985년, 1973년, 1961년이 해당됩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신년의 운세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소띠 총운. 2025년은 소띠에게 새로운 시작과 조심스러운 도약의 해가 될 것입니다. 안정감 있는 성격 덕분에 목표를 꾸준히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그동안 준비해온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좋은 시간으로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주변 상황이나 환경의 변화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기보다는 꾸준히 자기 페이스를 유지하며 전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결정에 확신을 가지고 진행하되 필요할 때는 적절하게 조언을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2025년 소띠 금전운. 금전적인 측면에서 2025년은 안정과 성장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해입니다. 상반기에는 현재의 재정을 잘 관리하고 계획적인 지출을 통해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이 예상보다 늘어날 수 있으니 초기부터 철저한 예산 관리가 필요합니다. 하반기에는 재정적으로 유리한 기회가 올 수 있으며 이를 잘 포착하면 소득을 크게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새로운 투자 계획이 있다면 충분한 조사와 검토를 거쳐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으로 접근하세요. 불필요한 리스크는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2025년 소띠 연애운. 연애운에 있어서는 관계의 발전과 새로운 인연의 시작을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싱글인 분들은 사회적 모임이나 활동을 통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지며 진지한 교제를 시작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연애 중이거나 결혼한 분들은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이해와 배려가 중요합니다. 특히 감정의 기복이 있을 수 있으니 평소보다 더 많은 대화와 커뮤니케이션으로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작은 갈등은 성숙한 태도로 풀어가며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2025년 소띠 사업운. 사업운에서는 겸손하면서도 혁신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관습적인 방식에 얽매이기보다는 새로운 방식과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자신의 사업에 변화를 주거나 확장을 시도할 때는 철저하고 심층적인 연구가 필요합니다. 상반기에는 내부적으로 조직을 강화하고 효율을 높이는 데 주력하세요. 하반기에는 외부 협력이나 파트너십을 통해 사업의 성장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팀워크와 소통이 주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2025년 소띠 건강운. 건강운은 꾸준한 관리와 예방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도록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궤도에서 벗어난 생활습관을 바로잡고 건강검진 등을 통해 자신의 몸 상태를 주기적으로 체크하세요. 간단한 체크를 통해 미리 관리하면 큰 건강 문제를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2025년 소띠 행운의 색상과 숫자. 2025년 소띠의 행운의 색상은 녹색과 회색입니다. 녹색은 성장과 조화, 회색은 균형과 안정성을 상징합니다. 이 색상들을 실생활에서 다양하게 활용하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5와 8입니다. 이 숫자들은 중요한 결정과 행운을 필요로 하는 순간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2025년 소띠 운세에 대해 한 번에 정리해보았습니다. 각 영역에서 드린 조언과 정보들이 여러분의 한 해를 준비하는 데 유익했기를 바랍니다. 목표를 이루고 새해의 계획을 성공적으로 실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2025년을 더욱 풍요롭게 보내시길 기원하며 꾸준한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모든 도전 과제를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항상 변화에 앞서 준비된 자세로 유연하고 창의적인 접근을 시도해보세요. 다음에 더 많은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이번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